할렐루야. 호주 시드니에서 구세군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환기 사관입니다. 예수님 안에 참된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의 소망은 변하지만 하나님의 소망은 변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도 소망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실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소망을 갖고 기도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소서.